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생명 주시고 은혜 주셔서 주의 귀한 전에 나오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큰 은혜 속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힘이 되신 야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비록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흉허물이 많지만 오늘 주님의 넓은 품에 안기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강한 자 약한 자 사이에 도울 자 하나님밖에 없사오니 이 나라 이민족을 도와주시고 우리 여의도순복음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당회장 목사님과 우리 모두를 붙드셔서 정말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역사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신명기 1장 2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29절에서 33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이 일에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야훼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소망이 넘쳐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 이 자리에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본문 말씀 신명기 1장 29절 이하의 말씀을 가지고 같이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광야에서 만나는 하나님, 광야에서 만나는 하나님, 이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일컬어서 삶을 산다는 것을 마치 광야의 삶을 산다, 광야 같은 삶을 산다라고 종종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또 오늘 본문에서 광야가 나오고 있는데요. 광야, 어떤 장소입니까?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많이 듣고 또 광야를 많이 생각해 보실 텐데, 광야는 그렇게 결코 쉬운 장소가 아닙니다. 생존 자체가 어려운 장소입니다. 낮에는 너무 뜨거운 태양볕 때문에 살 수 없습니다. 밤에는 혹독한 추위 때문에 생존 자체가 위협받습니다. 게다가 더 어려운 것은 광야는 없는 것 투성입니다. 뿐만 아니라 도적죄들의 은신처가 될 수 있고 맹수가 나타날 수 있는 위험천만한 장소입니다. 그런데 이런 장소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광야 가운데 거하게 하셨고, 광야는 종착지가 아니라 마침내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서 생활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는 그들의 최대 소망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먼저 가나안 땅을 점탕하게 하셨죠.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10명 중, 12명 중에서 10명을, 2명을 제외한 10명은 매우 부정적인 보고를 하였습니다. 이 부정적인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통 두려워합니다. 어려워합니다. 수많은 백성들이 원망하며 무서워하며 떨며 울며 모세를 원망합니다. 그런 가운데 모세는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1장 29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신명기 1장 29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렇습니다. 백성들은 무서워 떨고 있는데, 그런데 모세의 눈은 좀 달랐습니다. 모세는 광야 생활을 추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광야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고 또한 어떻게 보호하셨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모세가 바라보는 관점으로 광야를 바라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광야를 산다고 이야기하는데 정말로 이 광야 같은 삶 속에서 모세가 바라보는 그 관점으로 넉넉히 승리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다면 광야 가운데 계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첫 번째 보는 것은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앞서가셔서 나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때 처음 가는 길은, 초행길은 매우 불안합니다. 처음 가는 길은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삶을 산다는 것이 왜 힘들고 어렵습니까? 잘은 모르지만 제가 제 경험상 보니까요, 결혼도 처음 해보고 아들도 처음 낳아보고 딸도 처음 낳아보고 부모가 처음 되어보고 하다 보니까 모든 것이 다 낯선 것입니다. 처음 가는 길을 가는 것입니다. 삶을 산다는 그 자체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예상할 수 없는 길을, 내비게이션도 없이 마치 한 장의 지도도 없이 가는 것처럼 그렇게 불안하다는 것입니다. 잠언 25장 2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을 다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마치 고아처럼 버려둔 것이 아닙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혹독한 더위와 혹한의 추위 속에서도 인도하셨고 보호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광야 생활을 추억하면서 다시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8장 신명기 8장 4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이 40년 동안에 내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광야는 온통 없는 것 투성이지만, 광야에는 참 불편한 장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의 삶 속에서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한 친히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신명기 1장 30절 말씀에서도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갈 길을 먼저 가시고 험한 곳을 평탄케 하시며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한 번도 한 번도 가보지 않는 우리의 삶을 하루하루 간다 할지라도 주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하나님의 소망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또한 광야 가운데 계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둘째로 보는 것은 자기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해볼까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위하여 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역대하 20장 말씀을 보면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이 마온 사람과 더불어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합니다. 그러할 때에 여호사밧은 전쟁을 준비하지 않습니다. 왜 전쟁을 준비하지 않습니까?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 마온 사람들이 함께 연합하여 쳐들어올 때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여호사밧은 결단합니다. 하나님께 향하여 낫을 향하여 들고 그런 가운데 온 백성에게 금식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약속을 따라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역대하 20장 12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그렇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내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나이다. 이렇게 기도하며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레위 사람 야하시엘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역대하 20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야훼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그리고 같이 하겠습니다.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같이 할까요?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한 전쟁에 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싸워주시는 전쟁은 결코 패하는 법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출애굽기 17장 말씀에서 보면 광야를 지나면서 르비딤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아말렉이 전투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러할 때에 여호수아와 군사들이, 병사들이 함께 싸우는데 전쟁의 승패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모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론과 훌이 받쳐든 그 모세의 손이 들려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두 손이 내려오지 아니하는 한, 하나님께서 함께 싸워주시는 한 우리가 결코 패하지 아니하고 넉넉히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기만 한다면, 하나님과 함께 싸우면 넉넉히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신명기 1장 30절 말씀도 이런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야훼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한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비록 광야라 할지라도, 그곳이 비록 광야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을 위하여 친히 함께 싸워주심으로 넉넉히 승리케 된 줄로 믿습니다. 또한 광야 가운데 계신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셋째로 보는 것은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같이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나를 안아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신명기 1장 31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야훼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때로 어린 자녀들과 길을 가다 보면, 또 혹은 우리 손 자녀들과 함께 길을 가다 보면 어려운 길을 만나게 됩니다. 때로는 찻길과 인도가 구분되지 않는 길도 가게 됩니다. 그러할 때에 좋은 부모는 어떻게 합니까? 좋은 보호자는 자녀의 손을 잡고 자녀의 손을 꼭 잡고 길을 걷는 것입니다. 아니, 위험한 길을 만나면, 더 위험한 길을 만나면 자녀를, 우리 귀한 자녀들을 안고 가는 것입니다. 진짜 부모라면 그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광야의 길을 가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가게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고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013년도 3월 3일, 이날은 일본에서는 히나마츠리라고 하여서 여자 어린이날입니다. 일본에서는 어린이날이 남자 어린이날, 여자 어린이날로 되어 있는데 3월 3일이 여자 어린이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홋카이도 지방에 최악의 폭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눈보라와 폭설이 함께 겹쳐서 온통 주위가 하얗게 변하여서 화이트아웃 현상이라고 그러죠. 앞이 잘 보이지 않는 굉장히 어려운 지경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날 오전 7시 5분에 한 창고 앞에서 딸을 품에 안은 그러한 한 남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분은 누구였냐면요, 근처에 사는 어부 오카다 씨였고 또 그의 품에 안겨있는 딸은 나스네 양이었습니다. 9살이었습니다. 이들이 발견되었을 때 이미 아버지는 몸 절반 이상이 눈에 잠긴 채 생명을 이미 잃었었고, 9살 된 딸은 그 아버지의 체온으로 인하여서 살아나는 그런 기적이 있었습니다. 이런 것이었습니다. 2년 전에 아내를 잃은 오카다 씨가 하루 전날 이 딸을 데려오기 위해서 아동복지센터에 갔다 돌아오는 길에 갑작스러운 폭설을 만나게 되었고, 차에서 기름이 거의 떨어지게 되자 이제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안전한 곳으로 피하기 위해서 길을 나섭니다. 그런데 눈은 점점 더 쌓이게 되었고 이제 몸까지 차게 되어서 한 창고 앞까지는 이르게 되었는데 더 이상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할 때에 이 아버지는 결단한 것이죠. 딸은 스키복을 입고 있었고 아버지는 얇은 점퍼를 입고 있었는데 그 점퍼마저도 벗고 그 딸을 보호하기 위해서 점퍼로 딸을 덮고 몸으로 안아줬습니다. 이제 하루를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도저히 희망이 없어 보이는데 결국 발견되었는데 밤새 아버지가 나누어준 그 체온으로 인하여서 그 귀한 9살 된 딸아이는 살아나게 되었고 그 아버지는 생명을 잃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체온을 통해서 그 생명을 내어줌으로 그 9살 된 딸아이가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잔느 기용이라고 하는 17세기에 프랑스에서 태어난 여성 영성가가 있습니다. 그녀의 삶이 참으로 광야처럼 평탄하지 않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체험하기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요, 왜 당장 자신을 하나님의 품에 맡겨드리지 않는가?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양팔을 벌리신 유일한 이유는 바로 당신을 품에 안아주시기 위해서이다. 우리 예수님께서 넓게 팔을 벌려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유일한 이유는 우리 모두를 안아주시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아버지의 사랑으로 인해서, 아버지의 희생으로 인해서 그 작은 딸아이를 살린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넓게 팔을 벌려 우리를 안아주심으로, 십자가에서 몸 찢겨 피 흘려 생명까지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를 바라볼 때마다 넓게 팔을 벌려 우리를 안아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바라볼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품에 안긴다는 것, 품에 안긴다는 것, 체온이 느껴지고 채취가 느껴지고 하나 되는 것입니다. 때로 어린아이들이 잘못하였을 때 어린아이를 나무라고 혼내고 꾸중할 수 있지만 때로는 펑펑 울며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아이를 꼭 안아줄 때가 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고 꼭 안아줄 때, 그래 괜찮다, 그래 이해한다, 그래 실수했지만 괜찮다, 이런 마음이 전달되어주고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안아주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실수한 자녀가 오히려 따뜻함을 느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광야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것을 다 잘해서가 아니라 때로 실수하고 넘어지고 범죄하고 원망하며 불평하며 하루하루가 감사하지 못하고 참으로 어렵고 힘든 삶을 하루하루 살아나가지만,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고 가시며 마침내 넉넉히 승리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지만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주님의 넓은 품에 안기며 안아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해 나아갈 때 넉넉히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광야를 바라보면서 광야는 단지 버려진 땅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광야에 없는 것 투성이요 참 불편한 것 많지만 오히려 없는 것이 많기 때문에, 부족한 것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장소로, 또 마치 지성소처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로 광야를 그렇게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의지할 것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위험한 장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살 수 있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입니다. 급하다 하여서 더 빨리 나아가면, 구름 기둥보다 불 기둥보다 더 빨리 나아가면 살 수 없습니다. 내가 느긋하다고 하여서 구름 기둥 불 기둥보다 더 늦게 나간다면 그건조차 어려움을 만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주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루하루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믿는 신앙 안에서 광야는 황폐하고 척박하게 한 그런 저주받은 땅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기적의 장소, 축복의 장소, 그러한 놀라운 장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행여 오늘 이 자리에 정말 나의 삶이 광야 같다고, 없는 것 투성이고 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그렇게 여겨지는 분 계십니까? 비록 우리의 사는 장소가, 내가 밟는 땅이 광야 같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지금도 우리보다 앞서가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시고 마침내 넉넉히 승리케 하신 줄로 믿습니다. 위협이 많고 어려움이 많지만 그 가운데 우리를 안아주시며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나만 홀로 남았습니다. 하나님, 나는 누구보다도 낫지 않습니다. 나는 참 못난 존재입니다. 이렇게 처절히 고백하며 절망하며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에 그런 순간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넓은 품으로 안아주시고 주 안에서 힘을 내라고, 용기를 내라고, 내가 손잡아주겠다고, 내가 안아준다고 격려하시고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그 사랑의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의 넓은 품에 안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몸이 아프신 계시다면 믿음으로 아픈 데 손 얹고 기도합니다. 문제와 마음에 손이 있으면 가슴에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광야 같은 삶을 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아처럼 버려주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손잡아 주시고 우리의 마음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안고 가시니 하나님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때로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주님 바라보지 못하고 낭망하며 어려워하며 원망할 때가 있지만 우리 하나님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니 주님 바라보게 하시고 더 의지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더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행복하게 드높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아픈 데가 있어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망하게 하는 질병이 아니라 이 질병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도와 주옵소서. 머리에서 발까지 흘리신 보혈의 피로 강건할지어다.
두통, 어지럼증 떠나갈지어다. 뇌질환 떠나갈지어다. 뇌종양 떠나갈지어다. 목과 어깨 통증 사라질지어다. 눈, 코, 입의 기능이 회복될지어다. 허리의 통증, 허리 수술의 모든 통증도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치유될지어다. 고관절 기능이 정상이 되게 도와주시고 발과 발목은 샘 얻을지어다. 무릎 관절이 회복될지어다. 오장육부는 강건하게 샘 얻을지어다. 각종 종양이 떠나가고 암세포가 떠나갈지어다. 다시는 재발하지 않을지어다. 당과 혈압의 수치가 정상이 되게 하시고 혈액은 맑아질지어다. 혈액 종양이 떠나가며 모든 희귀난치병이 떠나가며 우리 어린 아이들의, 우리 어린 자녀들의 질병이 떠나갈지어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염려, 근심, 불안, 초조 떠나갈지어다. 우울한 마음, 우울증, 폐소공포증, 공황장애, 우리 마음을 두렵게 하는 비슷한 모든 증상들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한다. 떠나갈지어다. 그리스도의 평강, 은혜, 세상이 도저히 알 수 없는 하나님의 놀란 은혜와 평강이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충만히 넘쳐날지어다. 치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또한 이 시간 문제가 있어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하오니 주님, 제가 문제입니다. 주님, 제가 문제입니다. 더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더 은혜 충만하게 하시고 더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믿음으로 달려갈 수 있도록 날마다 주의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옵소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날마다 주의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문제 떠나갈지어다. 온전한 가족 구원이 이루어지고 우리 손자녀에 이르기까지 학업과 결혼, 출산, 결혼생활 바라고 원하고 꿈꾸는 것보다 넘치는 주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날지어다. 장막의 문제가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임대차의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법률적인 문제가 해결될지어다. 하나님의 영광 위에서 바라보고 꿈꾸는 모든 제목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지어다. 이 새벽에 기도할 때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예물들 드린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나타날 수 있도록 풍성하신 하나님 그 풍성함대로 채워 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